한눈에 봐도 아시겠죠, 고객님? 진짜 깨끗하죠?
화면으로 봐도 이 정도인데 실제로
예, 다시방 실, 야, 정말 관리가 진짜 어, 최상급으로 진짜 베스트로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. 네네.
아 진짜 자주 한 번 더 자주 껐습니다. 나중에.
아, 네네. 저희도 이제 최선을 다한 결과 이렇게 고객님께 정말 좋은 차량으로 진행을 도움드린 것 같아서 아, 정말 보람된 하루 같습니다, 고객님.
감사합니다.
네네. 자, 오늘 고객님은 저희 리드카를 만나서 이렇게 좋은 차량 정말 좋은 조건에 구매를 하실 수 있었습니다. 자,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중고차 구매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리드카로 연락주세요. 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남자 리드카 건프로가 정말 좋은 조건이 무엇인지 그 확실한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